항상 내 능력의 최고치를 발휘할 수 있다면, 더 나아가 백이십 퍼센트의 성과를 낼 수 있다면 어떨까요? 물론 나의 능력 자체를 키우는 노력도 필요하지만 그 능력을 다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성공적인 인생의 중요한 요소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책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팔십일 가지 심리실험을 통해 성과를 백이십 퍼센트 끌어올리는 가볍지만 확실한 실용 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출발! 영상이 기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 일과 일 사이에 수면을 끼워 넣어라. 프랑스 클로드 베르나르 리용 일 대 스테파니 마자 교수는 수면과 학습의 상관관계를 실험했습니다. 대학생 사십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스와힐리어 단어를 완벽하게 외울 때까지 두 차례씩 학습시켰죠. A그룹은 아침 아홉 시에 첫 번째 학습을 하고 열두 시간 후 밤 아홉 시에 두 번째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B그룹은 밤 아홉 시에 첫 번째 학습을 하고 잠을 자고 난 다음날 아침 아홉 시에 다시 학습을 했습니다. 연구팀은 일주일 후와 육 개월 후에 학습 내용을 어느 정도 기억하고 있는지 테스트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B그룹의 성적이 두 배 더 좋았습니다. 공부나 일을 열심히 한 후에는 머리를 식힐 겸 노력한 자신에게 보상을 줄 겸 게임을 하거나 재밌는 예능을 보곤 할 텐데요. 정말 중요한 공부나 일을 하는 시기에는 바로 잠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는 동안 뇌가 게임이나 영상의 노이즈 없이 다시 한번 열심히 학습한 지식을 되새길 테니까요. 두 번째, 반복하는 일, 참고 견뎌야 하는 일을 할 때는 음악을 들어라. 미국 엠아이티 심리학과의 로널드 멜잭 박사는 음악과 고통스러운 일의 상관관계에 대해 연구했습니다. 연구팀은 차가운 얼음을 가득 채운 양동이에 손을 넣고 어느 정도 참을 수 있는지 실험했죠. 절반의 참가자에게는 이어폰으로 음악을 들으며 버티게 했고 나머지 절반은 이어폰을 끼고 있었지만 음악은 들려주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음악을 듣는 쪽이 훨씬 오래 버텼습니다. 음악은 주의를 분산시켜 지루함이나 고통을 어느 정도 완화해줍니다. 음악이 흘러나오는 카페에서 일이 잘 된다거나 우리 선조들이 고되고 반복적인 농사일을 할 때 노동요를 불렀다는 것이 과학적 근거가 있는 이야기인 거죠. 우리가 하는 일이 창의적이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반복적인 엑셀 작업 같은 것들이 꽤나 많죠. 이런 지루한 단순 작업을 할 때는 음악을 들어보세요. 능률이 올라갈 겁니다. 세 번째, 어려운 문제에 봉착하면 물리적 거리를 두어라. 미국 코넬대 마노즈 토머스 교수는 물리적 거리가 업무에 미치는 영향을 실험했습니다. 대학생 구십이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매운 스타흐와 같은 임의로 만들어낸 단어를 보여주고 그 단어를 소리내어 읽으며 얼마나 읽기 어려운지 플러스 삼 점부터 마이너스 삼 점까지 점수를 매기도록 했습니다. A그룹은 얼굴을 화면에 최대한 가까이 가져다 대는 자세를 취하도록 했고 B그룹은 얼굴을 화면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뜨린 자세를 취하도록 했습니다. 실험 결과 얼굴을 가까이 두고 작업한 학생들은 평균 마이너스 일 점 삼일 점을, 얼굴을 멀리 두고 작업한 학생들은 평균 마이너스 영 점 팔팔 점을 주었죠.
물리적 거리가 멀수록 문제를 더 쉽게 느낀 것입니다. 물리적 거리가 멀어지면 심리적 거리도 멀어집니다. 그러면 불안이 줄어들고 눈앞의 작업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 까다로운 작업을 하고 있어 진척이 없을 때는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산책을 하며 문제와 거리를 두고 생각해 봅시다. 실마리가 보일 겁니다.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정작 어떻게 노력해야 하는지 가르쳐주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냥 무작정 하는 노력은 끝없이 펼쳐진 망망대해에서 나침반 없이 배를 몰고 나가는 것과 같을 겁니다. 그래서 나아감이 나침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더 나은 노력을 위해서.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